이번엔 또 제이스까지? 아씨.
모션의 미세한 차이는 잘 느끼시면서 플래시는 왜 고작으로 쓰시는지요?
아, 진짜. 뭐 말하는 대로구만. 말하는, 말하는 대로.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와, 킨드레드 개오랜만에 보네. 킨드 킨드 한 일 년 만에 보는 듯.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뭐 신캐릭이야 저도.
빌지워터 쥐새낀 절대 믿지 마라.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laughs> 전체 채팅을 못해. 전체 채팅을 못해, 씨발. 아닌 것 같은데? 서 스나랑인데? 서나랑이 아니라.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아, 채팅을 못해. <laughs> 전체. 어, 뭐야? 아, 선생님 고맙습니다. 아, 육 개월 감사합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뭐 뭐야? 저렇게 했어요? 저 밴인데? <laughs> 아, 아무튼 고맙습니다. 어, 몰라, 저기 방송 안 할 때 그거 구독하시던데. 아니, 듀오를 하면 되지 왜. 아닌가? 그냥 만난 건가? 말을 좀 해봐요. 나 이거 전체 채팅이라 뭐 말을 못해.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그거는 일반적인 갱플일 때 얘기고.
천천히 놀아드리지.
아, 미쳤네 그냥. 그래, 무슨 누구 나오나 보자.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강동구 총사령관? 아! 오케이. 점화 뺐구요. 나이스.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잡았다.
퍼스트 블러드.
나를 죄자 있는 법이 없지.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이러면은 점화랑 텔 교환하고 체력도 교환하고 개꿀이죠? 큐이 날리겠지. 뻔한 놈.
나를 찾아.
나는 전판 그 갱플이랑 다르다고 엄마. 어? 칼같이 계산해.
빌지워터에선 이게 바로 자비다. 또 가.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럴 수 있어. 갱 갔으니까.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아, 아직 한 판 안 뜨네. 광희건 빨리 가져와야 돼. 아, 아, 이거 왜 안 때려? 으, 이거, 이거 칠 거지?
틈도 없게 만들어주마.
아, 아, 아. 집 갔다 와야 돼. 어이!
난도질을 해주마. 총이든 칼이든 상관없지.
무슨 딜교지? 신박하구만. <laughs> 이를 어디다가 쓰는 거요?
신원으로 고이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내드리지.
나이스! 이 대 이는 이기지. 그치, 두 번인데 이 대 이는 이겨야지. 좆됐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기면 또 역겨운 소리 할 테고 지면 서나랑님 때문에 져준 거라고 역겨운 말할 거고 이번 판 너무 가불긴 해.
이런 건 백번, 내 영혼은 그대로다.
아, 오렙이네. 아, 바루스한테 미평동 청주 사냐고 물어보고 싶은데, 아씨, 한 번밖에 말을 못해. 이거 한 번 얘기하면은 팔 분에 얘기해야 돼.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와, 얘 템바. <laughs> 와, 씨. 와, 뭐냐? 다이소도 저런 건 안 갖다 놓겠다.
화약통이다. 내 사생의 생명이 없지.
니가 져. 니가 진다니까? 응. 템 그지 같은 거 들고 와가지고 이겨먹으려고 그러네.
절망이 뭔지 똑똑히 보여주마.
응.
강해져서 돌아오마.
난 초시계도 있어. 어, 초시계 있는데 왜 안 썼지? 초시계 썼으면 몰랐을 텐데. 마테크 해주고요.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아, 요즘 그거 안 가는데 후하게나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다르죠? 전판 갱플이랑 다르죠? 파밍 차이도 보이죠? 확실히 다르죠? 이 새끼 지가 잘했다 싶으면 채팅창 보네? 그러면 잘할 때 봐야지 못할 때 보냐?
천천히 죽여주.
못할 때 보면 못 받게 돼요?
킹 군대 가기 너무 싫은데 김성태 저번처럼 힘 좀 써주시면 안 됩니까?
아니 잘할 때 봐야지 김성태 소리 있는데 잘할 때 봐야지 그럼 못할 때 보나?
네?
그리고 전판 갱플은 막 부시 같은데 안 썼잖아요.
잘 좀 부탁드립니다.
이런데 올려줘야 돼요.
불러주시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
못한 세례를 받아라.
아, 아깝다. 저 죽었을 텐데. 그러니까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이런 거 해줘야 되니까. 아, 머포 못 먹었네? 아, 귀엽네? 응. 귀엽네? 아, 이렇게 깔짝대 뒤질래 너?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가지.
어, 새끼 그냥. 어, 또 기어나와 또? 또 기어나와? 저리 안 가?
효과 만점이군. 또 간다.
그래, 그거 하나 먹어.
상어밥을 만들어주지.
응, 봐줄게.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역시 강동구대 송파구 <laughs> 강동구대 송파구 하면은 송파가 송파가 짜세지 임마. 우디 우디 우디. 아,
가차없이 처단하마.
이거 부술라고?
의 힘을 느껴봐라. 칼은 깊숙이 찔러야 하는 법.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아, 안 당하네. 안돼! 아,
얍얍 논란 지역비하.
안전이 제일이지.
지역비야 이게? 안돼!
저의 꼬리에 매달아 버려라.
갱플 배우려면 이분한테 배워야 되나요?
아, 뭐야! 바로바로 그걸 까먹어! 아씨, 그냥 초식했을걸. 어, 추저. 짜증나네. 어씨, 줄 더럽게 못 까먹어. 사자. 사자. 이용 먹었으니까 간다. 아,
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 타올라라.
제이스도 풀 쓰지 않았어요? 아닌가? 어? 한 방 안 뜨네.
이게 강동구다. 이게 로데오거리다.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이게 현대백화점이다. 송파구 상키드라.
아, 아, 아씨, 뭐야. 야, 많이 먹었네.
지켜보고 있다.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아, 이렙 차였는데. 아, 좀 아래다가 뿌려줄걸.
또 간다. 놈들 바닥에 먼지 퍼져주지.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이것도 한 대 더 맞아.
마약통이다. 한결났군.
템 좀 사지. 좀 세졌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 죽었다. 아.
적 더블 킬.
음, 안 되겠구만.
비린내 나는 술을 선사하마.
이 판 캐리 해야겠구만.
이 맛이
이 판 안 되겠구만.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top을 와, top을. top 뭐 무조건 쓰면 돼. 이건 뭔.
타올라라.
오!
효과만점.
대박인데.
나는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다 털리면 안 되는데.
내 심장은 강철로 만들어졌다.
다 털리면 안 되는데. 한 라인은 이겨야 되는데 미드도 이게 이기고 있다고 볼 수가 없는데 이거. 얘 이 킬이어가지고 bottom이 너무 망했네. 아, 나 왜 집 왔지?
선장이라면 잊는 법이 없지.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bottom이 너무 저기네. 방풀인가? <laughs> 아니, 진짜. 그래도 씨에스는 이기고 있는데 이거는 뭐 궁 써줘도 뭐.
죽음의 파도를 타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제 포기야!
아, 쟤 텔 탔구나. 바꾸고. 나 라인 밀어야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 이름을 새겨주마.
어, 왜 지냐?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르반 여기 있는데? bottom 구경하고 있네. 그럼 top으로 와. 야, 이게 얼마만에 맛보는.
호무새, 항아리 다섯 시간, 태초마을, 멘탈 나감, 곧 망할 거 같음.
핏빛으로 파도를 뒤덮어주마.
홍수한테 좀 알려줘야겠네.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어떻게 하는지. 항아리 게임 개 쉬운데 나 삼십 분 안에 다, 다, 다 깨는데. 한번 깨면은 개 쉽더라고. 아니, 더 맞아.
파괴되었습니다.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내가 얘기했잖아요. 홍새 노력충이라니까. 홍새 재능충 아니에요. 걔 게임 되게 열심히 한다니까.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어우, 차이 많이 나네.
처치했습니다.
야, 그래도 이 대 이는 계속 이긴다? <laughs> 이 대 이는 개...
오늘은 몇 놈이나 죽어나갈.
그냥 역갱만 잘 쳤으면은 bottom 그냥 씹어 먹었을 텐데. 킨드레드 잘못인데 이러면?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왜 이렇게 세냐? 쌌겠는데? 쌌는데?
적을
나이스. 나, 나, 나 어시 먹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타오르라.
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했다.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Bottom 먼저 밀었어? 존나 신기하네? 아, 근데 미드가 먼저 밀렸네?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
아니, bottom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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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졌는데 둘이 구 데스를 했는데. 아, 아씨, 궁 안, 업글 안 했다.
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
근데 이번 원래 정글하지 않나? 형한테 밀렸나? 아, 아파라.
화약 맛 좀 봐라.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게 매한다.
일단 한 대 맞고요. 아, 안 맞고요.
징징거려봤자 소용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예수는 다시
전장을
이길 것 같은데?
돌아갈 때가 되었다.
망했네.
안전이 제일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좀.
학살자의 매달아 버려라.
아, 궁만 있으면 이거 이 대 일 이기는데. 이거 뭐지? 강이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얘 노플인데. 되게 약한데, 얘네?
난 망자들의 전설이다. 타올라라.
나 bottom 감.
대포를 준비해라.
아니야, 이 판 이겼어. 나 되게 잘 컸는데? 레, 제이스 개못 크고? 이 판 이긴 것 같은데?
가차없이 처단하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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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얘네 기본적으로 더럽게 안 빼네. 기본적으로 말을 좀 안, 안 듣네.
단칼에 보내드리지.
풀 있으면 풀, 풀 쓰고 빼려고 그러네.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이거 싸울만한데?
천천히 죽여.
싸울만해. 이거 충분히 싸울만한데? 쓰리스 노플이고.
내 찾아주마.
왜 우리가 두 명 죽었지? 제이스가 미드에 있는데?
난 강자들의 천사야.
왜? 왜 나왔어?
타올라라.
죽었다. 아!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전멸! 미드 안 밀렸지?
자,
어, 텔 썼다. 얘 같은데?
내가 없을 때
바로 쓰네.
빌지워터 쥐새끼 절대 믿지 마라.
저기부터 가야겠다. 저기 뭐야? 이름 뭐야? 팬데부터 가야겠다. 노플, 노플, 노플. 죽었다 이거. 할만해, 할만해. 죽지 마, 마. 오케이, 할만해, 할만해. 그래도 할만해, 그래도 할만해. 얘 노플. 음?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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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난 좀처럼 믿는 법이 없지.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아, 술좀 세 개면은 잡는데 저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잡어! 잡어! 잡어!
배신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
다 잡어, 다 잡어! 아니, 왜 이렇게 쫄아?
타올라라. 안전이 제일이지.
먹을만해. 다, 다 개피야, 다 개피야.
비밀은 독수를 선사.
나 다시 빼야겠다. 아, 죽었다. 어, 안 죽네, 저거? 아씨, 궁이. 먹었지? 나이스! 초식에 썼어야 되는데. 아, 아. 펜덴부터 가자, 펜덴부터. 펜덴부터 가고. 아니, 방금 귤 먼저 먹은 거는 베이가 스킬 빠졌고 Q에 한 방에 뒤질까봐.
가차없이 처단하마.
내 마저템이 하나도 없어. Q 한 방에 뒤질까봐 그냥 먼저 먹은 거지. 때리고 Q 쏘려고. 한 방에 죽이면 되니까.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베이가 잘 크긴 했는데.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졸리지?
깊숙이 찔러야 하는 법. 참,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얼마지? 백 원? 육십일 원?
타올라라. 또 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이스가 너무 쓸데리 없어. 너무 못해. 얘는 뭐 공템 들고 오더라고. 드레이븐 저거 저거 팔 대 싼 거 맞아?
언제나 뒤를 잘 살펴야지.
바론이라 이거
빌지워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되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밀 수 있어. 충분히 밀어. 바텀도 밀 수 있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심판의 날.
그분 상남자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룰루 없긴 한데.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말자가 얼른 처먹으러 가는 거 보니까 이거 빨리 텔 타야겠다. <laughs> 텔, 텔 타야겠다. 내가 집 갔다 갈라 그랬는데 이게 안 되겠어. 어디 남의 것을 탐내. 어?
강철로 만들어졌다.
어디 미쳤나 입 가는 거 봐.
내 인내심이란 없지.
야, 간다고 분명히 일렀거늘. 남의 것을 탐내면 안 되지.
학살은 계속된다.
이거 그냥 인피부터 갈까? 아, 인피 돈이 부족한가? 백 원 부족하겠다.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이 판 그냥 저기 둘이서 딜 쑤셔 박는 것 같은데? 나 지금 아무것도, 나 딜량 꼴찌일 것 같은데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궁만 떨고. 핑아 자꾸 팔면 왜, 왜 사냐고요? 그 팀 때문에 사는 거야, 팀 때문에. 어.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
그래도 탭 눌렀을 때 들고 있으면은 아 얘가 와드를 사는구나 이렇게 생각 드는데 아예 없으면은 이 새끼 파밍만 할 줄 알지 와드도 안 사고 박지도 않고 그렇게 생각한다고.
안정이 제일이지. 빌지워터 쥐새끼 절대 믿지 마라.
들고 있으면 그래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파밍 주구장창 해도 애들이 이해해줘요.
그래도 얘네 수성이 좋네. 핑크 없나? 이길 텐데?
베이가가 레프러칸 치고 별로네.
아, 미안합니다. <laughs> 아, 미안합니다. 아, 어쩔 수가 없네요. 제가 뭐 일부러 질 수는 없는 노릇이지 않습니까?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bottom 아까 잘하시던데 <laughs> top이 조금 더 잘했던 걸로. 두 분이 딜 일 등일 것 같은데. 아, 씨. 이십오 점 주네. 아, 망했어. 아, 이십육 점에서 이십오 점 주면은 이거 어, 말자가 은근히 딜 안 했네? 어? 어?